스피드하게.
자, 안녕하세요. 수달입니다. 어, 오늘은 평소에 이제 그래픽 설정을 물어보는 분들이 좀 생각보다 늘어나고 있어가지고 제 그래픽 설정 한번 보여드리러 이렇게 영상 만들어 봤는데요. 어, 저는 이제 특별히 필터라거나 엔비디아 필터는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 아이엔아이 설정도 따로 걷는 건 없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이제 오공팔공 쓰고 있고요. 여기서 필터는 제가 어, 선명하게에다가 필터 강도는 사 놓고 있습니다. 선명하게 사 놓고 세부는 아무것도 걷는 거 없고요. 백이십 프레임 쓰고 있고요. 특수효과 품질 높음, 그림자, 그래픽 품질, 어, 에이오, volumetric fog, volumetric light 다 켜고 있고요. 어, 제가 모션 블러는 개인적으로 불호기 때문에 어, 모션 블러는 끄고 있고요. anti-aliasing은 어, 디엘에스에스를 쓰고 있으시면은 요거는 끄고 사용하셔도 되기 때문에 요거는 끄고 있고요. 나머지는 그냥 다 최고음 놓고 있습니다. 네, 자동 조정 당연히 껐고요. 피에스디 표시 등등 나머지는 다 켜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어, 디엘에스에스 켜고 프레임 보간은 안 켜고 있고요. 초해상도는 지금 품질로 놓고 있고요. 선명도 영이고 ray tracing은 높음, ray tracing 반사 켜놨고요. Ray tracing 기반 저녁 조명 켜놨고요. Ray tracing 기반 shadow는 제가 원래는 켜놓고 있었는데 요즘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업데이트하기 전까지 crash가 좀 나서 이거는 끄고 있었는데 어, 이거는 켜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어, 색감이 좀 좋게 나오는데 제가 딱히 편집할 때 어, 필터를 따로 넣고 있지는 않거든요. 자, 그럼 모니터 정보까지 보여드리면은 저는 이제 딱히 막 좋은 모니터 쓰고 있진 않고요. 그냥 필립스 거 삼십이 인치 모니터 쓰고 있고, 음, 밝기 대비도 딱히 조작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기본값 놓고 있고요. 특별하진 않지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